성경에 하나님께 맹세한 다음에 후회한 사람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입다라고 하는 사사지요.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입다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이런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저 암몬을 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면 저를 처음 맞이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전쟁에 승리하고 그를 처음으로 맞이했던 것은 그의 사랑하는 딸이었습니다. 그 아픔의 이야기가 사사기에 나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다름이 아닌 야곱입니다. 야곱은 본인이 모르고 맹세한 것 때문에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 근거가 되는 이야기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입 조심하는 것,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 것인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창세기 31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창세기 30장에 보면 야곱이 라반을 떠나려고 하다가 라반이 더 좀 머물라고 하자 야곱이 제안을 합니다. 삼촌의 그 양이나 염소 중에 얼룩진 것들은 제가 갖고 그렇지 않은 것은 삼촌이 가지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자 라반이 이 얼룩진 게 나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자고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그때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유전학적으로는 전혀 맞지 않는 얘기고요. 하나님이 복 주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셔서 야곱의 양들이, 염소들이 엄청나게 크게 되어지자 라반의 가족들이 그것을 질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라반의 자식들이 드디어 야곱을 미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라반마저 야곱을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됩니다. 명심하십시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것처럼요. 아무리 가까운 사람도 본인보다 잘 되기 시작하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자랑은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야곱이 느껴지는 것이 보통 싫어하는 정도를 넘어서 살벌한 기운을 느끼자 야곱이 생각하는 겁니다. 이 상태로 있었단 나를 죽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는 라헬과 레아를 불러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3절에 나타나셔서 이제는 고향집으로 돌아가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이 거기에 힘을 냅니다. 왜냐하면 20년 전에 야곱을 찾아오셨던 베델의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델의 하나님, 하나님의 집에 거하셨던 그 하나님이 야곱과 동행하시니까 야곱이 거기서도 20년을 살 수 있었거든요. 야곱의 재산이 많았습니다. 라반이 그냥 보내줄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라반이 양의 털을 깎는 것을 그날을 생각해서 멀리 떠났을 때 야곱은 자신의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떠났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달렸는지 모릅니다. 대략적으로 굉장히 긴 거리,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거의 샌프란시스코까지 가는 거리를 갑니다. 열심히 갔습니다. 3일 후에 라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종들을 데리고 말을 타고 쫓아갑니다. 3일 전에 떠났는데요. 라반이 7일 만에 잡게 됩니다. 무슨 말일까요? 야곱은 열흘을 갔다라는 거예요. 라반은 7일 만에 쫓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3절에 나오는 쫓다라고 하는 표현이 무슨 표현이냐면 군인들이 적군을 쫓을 때 쓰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라반은 야곱을 죽이려고 쫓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반 잡기 전날 하나님이 라반에게 나타나십니다. 너 야곱 건들지 말아라. 선악간에 이야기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라반이 야곱을 만났습니다. 왜 이렇게 도망갔느냐? 왜 내 딸들을 훔쳐서 데려갔느냐? 왜 이렇게 겁박하듯이 끌고 갔느냐? 라고 시비를 겁니다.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두려워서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때 라반이 네 거 가져가는 건 다 좋은데 왜 내 거 가져갔느냐? 뭐 가져갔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자 라반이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내 드라빔을 가져갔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에 이 드라빔이 하나 나오는데요. 드라빔은 이 손에 들어갈 만한 아주 자그마한 남자처럼 생긴 우상이에요. 그런데 이 드라빔을 왜 사람들이 집에다 뒀냐면 이건 수호신과 같은 것이고 인감도장 같은 거예요. 이거를 갖고 있으면 이것이 이 집안이 그 사람의 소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라헬이 훔쳤습니다. 왜 훔쳤을까요? 라헬이 야곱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버지가 너무하거든요. 야곱이 가져가는 것은 야곱의 소유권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드라빔을 훔쳤다라고 일반적으로는 해석을 하지만 어쨌든 우상입니다.
그 우상을 훔쳐왔다라고 하는 것은 라헬의 삶의 신앙의 모습이 그랬다라고 보통 해석을 하죠. 야곱은 라헬이 그걸 훔쳤다라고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그것을 훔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분명히 죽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라반이 찾았는데 못 찾았습니다. 라헬이 그거를 낙타 등 뒤에 숨겨놓고 그 위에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제가 생리 중이라 낙타 위에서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야곱이 이제 도리어 화를 내죠. 드라빔을 찾지 못한 라반이 얼굴이 곤란하니까 이야기합니다. 내가 삼촌 집에서 20년 일하는 동안 삼촌이 나를 10번이나 속였습니다. 품삯을 주겠다고 그러고 제대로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나를 이런 식으로 힘들게 합니까? 내가 삼촌에게 뭘 잘못한 게 있습니까? 삼촌이 밤에 새끼를 낳다가 죽으면 내 걸로 다 갚았고요. 뭐 이러저러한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라반과 야곱이 계약을 맺죠. 성경에 보면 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는데 이것이 그 옛날의 약속의 방법이었습니다. 아람어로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돌무덤, 돌에 이렇게 돌더미 이런 뜻이고요. 야곱은 그것을 히브리 말로 이야기했습니다. 갈루엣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나중에는 이름이 미스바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야곱과 라반은 그곳에서 식사를 하고 계약을 맺고 이제는 서로 건들지 말자, 건들지 말자, 잘 가라, 축복한다, 내 딸들 행복하게 해라 라고 하면서 헤어지죠. 그러나 이 약속은 이제는 다시는 보지 말자 라고 하는 것처럼 참 안 좋은 것이었습니다. 라헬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라헬은 그렇게 사랑하는 야곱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고향에는 아직 시아버지인 이삭이 살아 계셨습니다. 네, 보지 못합니다. 가다가 베냐민 아들을 낳다가 죽게 되거든요. 야곱이 맹세했던 내용, 그걸 정말 훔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죽을 겁니다 라고 했던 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어떤 일이 급해지면 우리는 급하게 뒤를 생각하지 않고 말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이 아픔이 됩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 그렇습니다. 은혜 받을 때 우리는 그 은혜 받은 대로 쉽게 하나님께 약속할 때가 있습니다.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어느 때는 한 템포 늦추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자기가 마음이 급해질 때 이야기하는 것들을 참 조심해야 합니다. 야곱의 일생이 참 힘듭니다. 야곱은 형과 아버지를 속였는데요. 라반은 그 야곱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내 라헬은 남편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이 속임의 결과는 늘 아픔이었습니다. 속고 속이는데 거기에 좋은 결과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